안녕하세요. 제1회 국립암센터와 함께하는 이상희 앤 프랜즈 축사를 맡게 된 악장 최연경입니다. 우선 국립암센터 후원을 위한 이상희 앤 프랜즈 공연을 축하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고2까지 6년 동안 항상 에너지 넘치시고 재능 기부를 통해 나눔을 실천하시는 이상희 교수님과 선생님들, 같이 연주해온 학생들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보람을 느끼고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오늘 연주한 공연은 저에게 평생 동안 기억에 남을 뜻깊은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저희가 연주한 공연을 통해 마련된 수익금은 국립암센터 후원을 위해 사용되어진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희 또래거나 더 어린 나이에 암으로 고통받고 있는 아이들을 위한 치료비로도 사용되어진다고 하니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작은 힘이지만 이상희 교수님을 본받아 계속 이상희 앤 프렌즈로 활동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갖도록 하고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곡으로 홀로 아리랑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